벌써부터 제법 쌀쌀한 날씨로 바뀌면서 연탄 한 장이 아쉬운 어려운 이웃들은 겨울나기가 걱정입니다. 연탄으로 난방을 하는 에너지 빈곤층의 따뜻한 겨울나기를 위해 연탄은행이 속속 문을 열고 온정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김영준 기자가 보도합니다.
산동네 작은 방에서 홀로 생활하는 아흔 살 안순남 할머니. 날이 추워질수록 연탄비 걱정에 마음이 무겁습니다. 지난해 기초생활수급 대상자에서 제외되면서 연탄을 살 돈이 줄었기 때문입니다. 안 할머니에게 백오십 장의 연탄 후원은 큰 선물입니다.
좀 쌀쌀했어요. 그러니까 연탄이 없었어요. <laughs>
이번에 들어오게 됐는데.
예, 이제 넣어야지요, 이제.
안 할머니 같은 에너지 빈곤층을 돕기 위해 전국 서른한 개 연탄은행이 사랑의 연탄 나눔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올해 목표는 에너지 빈곤층 만 오천여 가구에 연탄 삼백만 장을 후원하는 겁니다. 하지만 후원의 손길이 좀처럼 없어 걱정이 앞섭니다.
이게 첫 출발인데 아직 후원이 그렇게 답지하고 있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좀 함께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연탄은행은 모금액이 늘지 않으면 우선 외상으로 연탄을 사올 계획입니다. 독거노인 등 에너지 빈곤층이 한겨울을 따뜻하게 나기 위해선 칠백에서 팔백 장 정도의 연탄이 필요합니다. 값싼 연탄을 난방에너지로 쓰는 가정은 전국의 십육만 팔천여 가구로 사 년 만에 만 천 가구가 증가했습니다. KBS 뉴스 김영준입니다.